자, 80번을 보면 이게 gx인데 이 그래프가 지금 여기 나와 있고, 그 다음에 최고차 계수가 1인 2차 함수 fx라고 했고, 그 다음 두 개 곱해진 것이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고자 하면 지금 fx는 2차 함수니까 불연속인 점이 없고 gx는 0과 그 다음에 2에서 지금 불연속이 되고 있는 것이. 그러면 곱했을 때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고자 하면 그럼 fx가 어떻게 돼야 된다 그랬더라? 자, 봐봐. 두 개 곱한 것의 함수가 있는데 이제 0과 2에서 연속이 돼야 돼. 그럼 0에서 보자면 예를 들면 x가 0일 때 얘는 우극한은 1이고 좌극한은 마이너스 1인데 gx가 이것의 극한값이 뭐랑 뭐가 나와서 곱해서 두 개가 똑같이 나와야 되는 거지. 자, 근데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건 뭐냐면 gx는 gx가 이렇지. Gx가 이게 gx니까 1과 마이너스 1인데 fx가 0일 때에 뭐 좌극한과 우극한이 둘 다 뭐 마이너스 1과 1 이렇게 된다면 곱하면 둘 다 마이너스 1이 되겠지만 fx는 뭐라고 했냐면 최고차 계수가 1인 2차 함수기 때문에 0에서 또는 2 이런 데서 좌우극한이 다를 리가 없단 말이야. 그러면 이건 좌극한도 어떤 똑같은 좌극한과 우극한이 똑같은 애인데 이렇게 곱했을 때와 이렇게 곱했을 때가 같고자 한다면 이 값이 0이 되는 수밖에 없지. 물론 2일 때도 마찬가지로 0이 돼야 될 거고. 이해되지? 자, 그렇다는 얘기는 fx는 0과 2에서 이렇게 0이 돼야 되는데 최고차 계수가 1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. 그럼 fx를 수월하게 구할 수 있겠지? F5는 5 곱하기 3 이렇게 돼서 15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네. 82번을 보면 자, 마찬가지 논리로 fx가 있는데 그림도 친절히 그려줬고 그 다음 gx가 있고 그럼 두 개 곱한 것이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다라고 했어. Gx는 1차 함수니까 불연속인 점이 없고 그럼 곱한 것이 불연속이 될 수 있는 후보는 fx가 불연속이 되는 x는 1인데 그렇단 얘기는 1에서의 우극한과 좌극한은 1과 마이너스 1로 다른데 곱해졌을 때 이놈이 곱한 것과 곱한 것 좌우극한이 같아야 되는 거지. 자, 그래서 이제 gx는 0이 나와야 되는 거야. 어디에서? X가 1에서. Gx는 0이 1 넣어서 0이 나오려면 여기가 2 이렇게 되면 되겠지. 이해되겠니? 그래서 요거는 기본적인 내용만 알면 수월하게 할 수 있다. 83번을 보면 fx가 나왔고 gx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1에서의 극한값을 묻는 거야. 그러면 우극한과 좌극한을 조사해서 자, fx의 오른쪽에서 1로 다가가면 마이너스 1, 그 다음 gx는 오른쪽에서 1로 다가가면 1, 그 다음 좌극한은 fx 왼쪽에서 1로 다가가면 1, 그 다음 gx1의 왼쪽으로 다가가면 마이너스 1 해서 둘 다 마이너스 1로 나오게 되겠지. 그래서 맞는 말 이렇게 될 거고, 니은 곱한 것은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이 되느냐라는 거야. 그러니까 우리가 얼른 해봐야 될 건 마이너스 1일 때의 극한값과 그 다음에 함수값이 f-1 곱하기 g-1 두 개가 똑같은지 확인하면 되는 거지. 자, 그럼 함수값은 f-1은 얼마냐면 1이고 그 다음 g-1은 얼마냐면 마이너스 1이니까 함수값은 마이너스 1이고, 자, 극한값은 우극한과 좌극한을 보면 자, fx의 마이너스 1에서의 오른쪽 하면 마이너스 1, 그 다음 gx의 마이너스 1에서 오른쪽 하면 마이너스 1, 이미 글렀지. 우극한은 1이고 그 다음에 함수값은 마이너스 1이니까 극한값이 존재한다 하여도 함수값과는 다르지. 그러니까 니은은 거짓말 이렇게 될 거고, 디귿은 역시 조사를 하면 되는데 여기다 바로 할까? 자, F1은 얼마야? 마이너스 1이고 그 다음에 G1은 얼마냐면 1이니까 함수값은 0이고 그 다음에 우극한과 좌극한을 조사하면 fx의 1에서의 오른쪽에서 1로 다가가, 그럼 마이너스 1, 그 다음 gx의 1에서 오른쪽 하면 1 하니까 0 나오고, 좌극한 fx 왼쪽에서 1로 다가가면 1, gx의 왼쪽에서 1로 다가가면 마이너스 1 해서 0 나오지. 그래서 요거는 맞는 말 이렇게 정리해주면 되겠네. 자, 그 다음에 84번을 보면 자, 이건 마이너스 1의 좌극한 왼쪽에서 이렇게 다가가면 1, 그 다음에는 오른쪽에서 1로 다가가면 마이너스 1, 두 개 더하면 0, 맞는 말이 되겠지. 이해되니? 자, 다음에 이것의 극한이 존재한다라고 했는데 1을 집어넣어 보면 마이너스 1이 되지. 그러니까 이것의 좌우극한을 따지면 되는 거야. 마이너스 1일 때 우극한과 좌극한이 다르지? 그러니까 존재하지 않는 거. 그 다음에 얘가 여기서 연속이냐를 물었으니 기본적으로 실수하지 말게 이렇게 일단 써두고 f-x와 만약 연속이려면 함수값 1 넣으면 f1 곱하기 f-1이 같은지 조사하면 돼. f1은 얼마냐면 1이고 f-1은 얼마냐면 마이너스 1이야. 함수값은 얘고, 그 다음에 이제 우극한과 좌극한인데, 자, 그럼 1의 오른쪽으로 다가가면 마이너스 1, 그 다음에 이건 1의 왼쪽으로 다가가면 1. 그 다음에 이건 1 넣어봐. 그럼 마이너스 1이 되지. 근데 이제 거기에서 오른쪽으로 다가가는 거지, 이렇게. 그러니까 뭐야? 마이너스 1이고. 되니? 마이너스 1. 이제 1 넣으면 얼마? 마이너스 1이고 오른쪽에서 다가가면 마이너스 1. 맞지? 자, 이거 이런 게 조금 헷갈릴 듯 하면 1.1을 넣어보면 되지. 그럼 마이너스 1.1이니까 마이너스 1에서의 좌극한이 되지. 그럼 1 이렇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이건 fx니까 이렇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1보다 좀 작으니까 0.9를 넣으면 마이너스 0.9니까 마이너스 1에 우극한하면 마이너스 1에서 요거 마이너스 1, 요거 마이너스 1, 요거 마이너스 1 해서 디귿은 맞는 말 이렇게 되겠지. 됐지?